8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. 청사파 메고 나온 양평군청 허선행 선수입니다. 자, 올해 나이 21세입니다. 신장 180, 체중은 87kg. 올 시즌 새내기 선수인데요. 청사파 허선행, 홍사파 박정우. 첫 번째 판. 자, 들배지기, 앙다리, 뒤집기, 뒤집기 성공시킵니다. 자, 대기하겠습니다. 주심은 의성군청 박정우 장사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. 자, 이러자 양평군청 감독석 신택상 감독 비디오 판독 요청을 합니다.
판독 결과 홍사파 승입니다.
자, 첫 번째 판 뒤집기를 성공시키면서 먼저 승리를 따낸 의성군청 박정우 장사입니다. 자, 박정우 장사 올해 나이 27세입니다. 신장 179, 체중은 85kg 가량 나가는데요. 자, 두 번째 판 실수와 동시에 밭다리 기술을 성공시키는 양평군청 허선행. 안에서 자, 양 선수 1대1이 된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판 경기입니다. 두 번째 마지막 세 번째 판 밭다리 기술을 성공시킵니다. 양평군청 허선행 선수가 마지막 세 번째 반치 밭다리를 성공시키면서 2대1로 승리를 거두며 준결승전에 진출합니다.